자, 긴급진단. 오늘은 조갑제닷컴의 김필재 기자를 다시 만났습니다. 저번에 녹화한 게 제가 참 혼자서 찍다 보니까 촬영을 잘못했어요. 김필재 기자의 이 신체 한 부분이 좀 이렇게 잘려나가게 편집이 되는 고의는 아니었습니다.
아, 저도 뭐 그, 그걸 봤는데요.
네.
이게 그 인터넷 방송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내용이 다 전달됐기 때문에 저는 뭐 전혀 불만 같은 거 없었습니다. 오히려 좀 감사하죠. 항상 저를 불러주셔서.
실수는 실수대로 넘어가는 게 인터넷 방송의 매력이다.
아이, 물론입니다.
자, 김필재 기자에게 오늘 듣고 싶은 얘기는 한일관계 이대로 좋은가입니다. 먼저 일본에서 생활을 좀 했었잖아요.
예, 일본에서 이제 이 년 동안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레이타쿠 대학교라고 하는 그 대학에서 어, 한반도 문제, 그러니까 특히 안보 문제 중심으로 해서 그 연구를 좀 했었습니다.
네. 연구원으로 이 년간 있었다.
예, 그렇습니다.
레이타쿠 대학은 어디 있는 거죠?
레이타쿠 대학은 이제 그 치바현에 있습니다.
네.
그 치바는 이제 그 동경 오른쪽에 있는 지역인데, 예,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도쿄와 요코하마 사이에 있는, 네.
그래가지고 그 지역은 뭐 아주 뭐 농경 지역, 그 도시 지역이 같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네. 치바 롯데 마린즈의, 네, 본고지.
뭐, 아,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운동 쪽으로는 제가 잘 몰라서.
네.
<laughs> 네.
아무튼 프로야구 구단도 있는 곳인데요. 거기서 왜 그러면 좀 더 연구를 하지 귀국을 했습니까?
아, 우선 비자가 만료가 됐고요. 또 비자가 만료되는 시기하고 겹쳐가지고 또 일본의 그 삼일일 대지진이 일어난 바람에 어, 집사람하고 갔다가 또 이제 비자가 만료되는 바람에 그냥 오- 돌아오게 됐습니다.
네. 네. 지진 때문에 좀 신변의 위협도 좀 느끼고
예, 신변에 좀 위협까지는 아니었지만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좀 불안하다, 살기. 자, 한일관계, 일본의 외무성이 뭐 한국은 더 이상 뭐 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나라가 아니다.
예,
삭제를 했죠. 홈페이지에서 그런 구절을요.
예, 사실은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이 된 건데 제가 일본에 있을 때도 한국이 이상하게 돌아간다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지금 현 정부가 나오면서부터 이 대일 정책의 그 기조가 공식적으로는 얘기는 안 하고 있지만 친중 그리고 반일로 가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동안에 그 일본의 그 유명 칼럼니스트나 좀 보수 성향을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친한적인 그런 칼럼을 썼던 분들조차도 아, 이제 한국과는 도저히 같이 갈 수 없다라는 그 인식이 공감대가 이미 이, 삼 년 전부터 있었고요.
네.
그것이 이제 외무성의 그 이번에 홈페이지에서 한국과 그 가치관이 이제 같다라고 기존에 했던 걸 내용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이런 결과를 나오게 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근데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자면은 일본이 역사 문제에 관해서 과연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있느냐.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우리나라가 중국하고도 과도 역사 문제가 있고 일본과도 역사 문제가 있는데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동양 삼국, 동북아 삼국이 다 이렇게 얽혀서 설켜서 지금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네. 뭐 몇천 년 동안 같은 생활권이었으니까요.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풀기가 가장 어려운 숙제거든요.
네.
근데 풀기 어려운 수학 문제로 봤을 때 가장 풀기 어려운 문제를 제일 먼저 풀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풀릴 수가 없는 것이죠. 더 쉬운 정치 문제라든가 사회 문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경제 문제를 이 동양 삼국이 풀어나갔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특히 일본과는 역사 문제를 갖다 먼저 해결을 하려다 보니까 이 문제가 풀릴 수가 없는 겁니다. 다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북한 문제를 우리가 봤을 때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과 미국이 동맹관계고 한국과 미국이 동맹관계입니다.
네.
그럼 친구의 친구는 뭐예요?
친구의 친구는 친구죠.
친구입니다.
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하고 아, 미국이 동맹관계고 일본과 미국이 동맹관계입니다.
네.
그래서 친구와 친구는 동맹관계 내지 군사동맹까지 맺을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거를 깨트리기 위해서 중국하고 북한이 취하고 있는 전략이 바로 한미일 이간 전략. 그 중에서도 역사 문제를 중심으로 꺼내가지고 중국이 이 한국하고 일본을 갈라놓습니다.
네.
한국하고 일본이 갈라지면 결국엔 최종적으로 중국이 지향하는 미국과의 사이도 갈라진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 사이에서 북한도 지금 핵을 만든다거나 뭐 미사일을 쏜다거나 해가지고 또 북한도 똑같이 독도에 대해서는 뭐 한반도의 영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게 이 친북 세력이 결국에는 친중 세력까지 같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좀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거네요.
아주 복잡한 문제라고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만 일본 보면 간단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결국엔 이제 한국하고 미국하고 일본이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한일이 화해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좀 한국 사람들도 이제 좀 대승적인 차원에서 한일 관계를 봐야 될 것이고요. 역사 문제는 조금 좀 뒤로 하더라도 가장 우리에게 그 시급한 문제인 북핵 문제라든가 또 중국이 한반도를 갖다가 이 속국화하는 그런 장기 전략을 갖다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로 했을 때 아, 가장 가까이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일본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죠. 태평양에 있습니다. 일본과의 그 관계 개선을 하는 수밖에 없고 어, 박근혜 대통령도 이제 그 친중 반일적인 그런 성향에서 좀 벗어나서서 대승적으로 어, 일본하고 일본의 아베 수상이 좋건 싫건 간에 한일 대화에 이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무라야마 담화처럼 식민 지배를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통해서 반성하는 이런 담화도 나왔습니다만, 그런데 그 다음에 고위 장관급 공무원들이 이걸 계속 부인하고 부정하고, 그러니까 사과의 진실성이 있느냐 하는 문제가 자꾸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있습니다. 그 일본 정치인들과 그, 그리고 정계에 있는 사람들과 일반 국민들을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한일 관계가 나빠지기 전에는 이 한국하고 일본 관계를 보면 굉장히 사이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반 일본인들 같은 경우, 일반 일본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나라 드라마 굉장히 좋아하고 한류 드라마 뭐 해가지고 제가 일본에 있을 때만 해도 오전에는 아주머니들이 한국 드라마 보는 게 유행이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정치인들 하는 얘기와 일반 국민들을 전혀 이게 생각이 다르고 분리를 해서 봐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정치인들 하는 얘기, 그리고 관료들 하는 얘기, 그리고 일반 일본인들이 다 생각이 같다라고 생각하는 데서 이제 오류가 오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일반 일본 국민들을 대상으로 문화적인 접근을 하는 것도 한일, 예, 이 경색된 한일 관계를 푸는 실마리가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문화적인 접근에는 바로 이 역사 문제까지 같이 결부를 해서 해야 될 겁니다.
네.
일본 사람들이 이제 역사 문제, 특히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사십오 년도까지의 역사에 대해서 거의 문외한입니다. 거의 가르치지 않을까.
가르치질 않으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 민간에서 제대로 가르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뭐 외국에서 공부할 때 사십 년대, 그러니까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일본이 국제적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를 뒤늦게, 그러니까 국제적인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깨닫고 나서 충격을 받는 일본 학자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똑같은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일본 사람들이 밉다고 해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특히 통일 문제가 있는데 밉다고 해서 계속 미워하고만 있으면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 거라는 것이죠.
네.
밉지만 저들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면은 그 미움의 대상이 또 시간이 지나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 한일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어, 적이면 미운 사람이면 시간이 흐르면 뭐 기독교에서는 이 다 용서를 하지 않습니까?
뭐 원수도 사랑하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점점 더 이게 증폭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이 문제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증폭을 시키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아, 의도적인, 네.
그런데 의도적인 이 반일 감정을 증폭을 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넘어가면 안 된다.
절대 여기 넘어가면 안 되고 한국과 일본 사이가 나빠지는 게 중국하고 북한이 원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면도 있고, 그러니까 한일 관계를 일부러 나쁘게 몰고 가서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도모하려는 일본 정치가들의 획책에 우리가 말려들면 안 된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국민들을 일본 정치가로부터 문화적으로 떼내는 일을 하면 되는 거네요.
오늘 예, 분리해서 떼내는 전략, 요거가 아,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요.
네. 자, 아까 중국의 장기적인 그 대한민국 한반도 속국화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 저는 뭐 지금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속국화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천구백육십 년대 전후에서 이제 북한, 아니, 중국의 그 오 세대 지도자들, 뭐 사 세대, 오 세대 지도자들, 지금 현재 뭐 시진핑 포함해서 드린 얘기인데, 당시에 그 사람들이 이 동북아 역사, 자기 역사를 배웠을 때 어떤 걸 배웠냐면 한반도는 아, 장기적으로 우리가 가져가야 할 속국이다라고 해서 배웠습니다.
네. 네.
이 중국의 주변 국가들을 갖다가 전부 다 이제 이 조공 관계라고 보기 때문에 전통적인 중국의 화, 중화 사상, 이 화의관에 따라서 이 한반도는 결국에는 우리가 아, 미, 장기적인 미래를 봐서 이제 다시금 속국화해야 되는 그런 영토로 본다는 것이죠.
전통적인 중국의 중화 사상 역사관이죠. 네.
그래서 지금 그 중국의 해군 전략이 이제 몇 년 전부터 나온데 제일 열도선 전략, 뭐 제이 열도선 전략 해가지고 이 서태평양 전부를 갖다가 이천오십 년까지 중국이 아, 자기의 내해로 만드는 게 이 중국 해군의 전략입니다.
네.
여기에 이제 역사 문제까지 이제 결부돼서 이 한반도는 조선성으로 만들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동일본, 서일본으로 나눠서 동일본은 자치구, 서일본은 이제 중국에 속국화하는 그게 이게 이천오십 년의 그 중국 국가 전략입니다.
네. 아, 이거 무섭네요. 무슨 공상과학 소설도 아니고 말이죠.
예, 얼, 예, 제가 그 일본에 있을 때 일본의 그 모 잡지에도 이걸 아주 그 자세하게 다뤘었습니다. 이게 주, 이천오십 년 중국 국가 전략, 뭐 이천오십 년이 먼 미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금방 오는 미래입니다.
어, 뭐 사십 몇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그런데 중국이 아주 이것을 장기적인 그 중국 국가 전략으로 해서 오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이 전략을 갖다가 지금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이거를 갖다가 간지, 어, 이 감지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렇다면은 제주도에 최근에 그 중국 자본들이 몰려오는 현상, 이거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예, 일본 같은 경우에 이제 일본에서 이제 일어나고 있는, 일본에서 십 년 전부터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이제 제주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그 제주도와 비슷하게 이 중국 사람들이 어, 일본의 산림지대라든가 또 수자원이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땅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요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중국인, 특히 그 외국인한테 중국인이 이 땅을 사는 걸 갖다가 이 법으로 이제 제재하는 방안을 지금 마련을 하려고 지금 궁리를 중인데, 우리나라 아직 이걸 갖다 이제 안보적인 차원에서 이 문제를 다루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그 중국이 제주도에 있는 제주 해군기지 건설도 반대하고, 이 워낙 중국이 이 쪽수 인구가 많기 때문에 중국이 아, 제주도에 많은 사람들을 보내서 뭐 관광객이라든가 아파트라든가 건설회사라든가 이런 건설을 많이 해서 중국이 결국에 제주도를 갖다가 장기적으로 점령하자라는 게 이 중국 공산당의 전략입니다. 이 중국 일반인들은 또 이걸 잘 몰라요.
제주도에, 네. 아니, 중국 사람들이 산 땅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도 있고요. 또 일부에서는 중국 부자들이 한국 정부는 문제가 터졌을 때 뭐 개인 재산 몰수하거나 이런 일은 없지 않겠느냐.
예.
중국은 아무래도 재산권이 아직 뭐 백 퍼센트 확립됐다고 볼 수 없는 면이 있으니까 일종의 보험용 투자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중국 갑부들의 평균 연령이 한 마흔네 살 정도라고 합니다.
굉장히 젊죠.
그 전에는 이, 그 이후에까지 못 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부정부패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중국이 가만히 두지를 않는다라는 것이죠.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 그 중국 공산당의 전략과 이것도 중국 인민들, 일반 사람들의 이거는 생활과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또 분리해야 됩니다. 일본 문제처럼요. 이 중국 공산당 전략은 장기적인 전략이고요. 일반 사람들, 이거 중국 인민들이 그냥 사는 이 생활, 경제 생활 이거는 어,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좀 분리를 해서 봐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렇다면은 대한민국 정부가 취해야 될 가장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대응책은 뭘까요?
이 경제 문제 관련해서는 중, 경제 문제, 크게 봐서 경제 문제겠죠.
제주도 문제에 관련해서. 네.
제주도 문제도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는 건 맞습니다만, 이 특히 중국 공산당에 가입되어 있는 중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제주도 땅을 사는 거는 법적으로 좀 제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법적으로 제재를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뭐 어렵더라도 이 중국의 그 장기 전략이라는 것이 제주도를 갖다 결국
뭐 특정인을 어떻게 막을 수도 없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한국 정부가 이 뭐랄까요? 국제적인 관례를 무시하면서까지 개인의 어떤 사유재산권 행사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과거에 미국이 일본화, 일본 같은 경우에 일본 사람들이 이제 하와이에 가가지고 하와이 땅 사는 걸 갖다 이제 미국이 굉장히 염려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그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는 국민들끼리의 이 관계에서 나오는 경제 관계에서 비롯됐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중국은 뭐야? 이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는 우리와 전혀 체제가 다른 국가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어, 우호적인 국가입니다. 이게 적성 국가입니다. 적성 국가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땅을 사는 건 이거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
네.
아니, 국가, 국가보안법에 조항이라도 새로 만들어서 이거를 갖다가 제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가 이 북핵 문제도 별거 아닌 문제로 했다가 지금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 년 되면 북한 핵이 뭐 백 개가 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문제를 자꾸 키우면 안 됩니다. 안보 문제로 이거를 처음에는 접근을 해서 그 다음에 법적인 문제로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 이게 쉽지 않네요.
아, 지금 쉬운 문제가 아니고요. 이게 지금 이 동북아가 이제 다시금 화약고가 되어가고 있는 시기입니다.
네.
냉전은 오히려 냉전은 냉전이기 때문에 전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동북아가 다시금 열전의 시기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 우리가 정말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그리고 또 미국이 이 동북아에서 손 떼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 요새 좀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국제 무대라는 것이 약육강식의 어떤 본질적으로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속성이 있다 이런 얘기네요.
예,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생존. 예, 뭐 현실주의 국제정치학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 정말 국제정치라는 건 더럽고 어렵고 힘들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알겠습니다. 이 답답한 심정을 어떻게 해소해야 될지 아무튼 깊숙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부터라도 이거 보시는 분들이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